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 그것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하나님은 거룩한 것을 거룩한 그 자체로 일하시기보다는 하나님은 거룩한 것을 세상에 속된 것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아까 우리 전사님 말씀에 우리가 성경 66권이 다양한 장르와 이름과 그런 여러 권의 모습, 그 모양으로 성경이 우리에게 제시가 됐다고 하는 것을 대해서 얘기했는데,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그만큼 다양하게 말하여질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다양하게 말하여질 수 있다. 그 가운데서 아가서는 어디에 초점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라고 하는. 그런데 그 사랑의 조건이, 사랑받는 조건이 우리에게 좋은 조건이 있어서, 주님이 탐낼 만한 조건이 있어서 우리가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그냥 사랑해 주셔서 우리가 사랑받는, 게달의 장막과 같은, 물개의 가죽과 같은 피부와 그런 겉모습을 가진 자가 무슨 사랑을 받을 수 있겠어요? 그 물개의 가죽은요, 어디다 쓰는 거냐면은요, 또 성막 지을 때 쓰는 거예요. 성막 지을 때. 그게 방수가 잘 되거든요. 방수가. 그래서 성막에 겉피가 돼요. 겉피, 외피. 그래서 이제 비가 오거나 그럴 때 그게 이제 방수가 되도록. 그럴 때 쓰는, 그 얼마나 피부가 거칠고 그러게. 그러나 그 솔로몬이 너무 사랑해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건 그렇게 사랑하신다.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가 세상의 삶을 감당하다가 쓰러질 때가 있는데, 그 쓰러질 때를 가만히 이렇게 분석해 보면 뭐냐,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순간 이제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게 환난이 너무 강해서, 이번 환난은 너무 강해, 이번 환난은 지난 환난보다 더 강해, 이번에 만난 문제는 지난번에 내가 겪었던 문제보다 더 복잡하고 힘들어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그 문제의 경중이 아니라 그 문제를 대면했을 때에 지난번에 왜 이겼냐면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굳건하게 확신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왜 쓰러졌느냐? 문제가 너무 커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문제 속에서도 나를 사랑해 주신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못 갖기 때문에 내가 쓰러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당에 오셔서 예배 가운데에서 반드시 회복하고 돌아가야 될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 날 사랑하신다는 것을 회복하고 돌아가야 돼요. 그래야 한 주를 감당할 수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오늘 예배 드리는 가운데서 첫 번째 기도 제목, 하나님 날 사랑하심을 우리가 굳건하게 붙잡고 가게 해주십시오.
마귀의 방법은 간단합니다. 너무 간단합니다. 하나님 널 사랑하시지 않아. 이것만 내 마음속에 느끼도록, 이것만 내 마음속에 이 부정적인 느낌만 갖도록 마귀가 살짝살짝 건드려주면 우리는 알아서 내 자신이 내 삶을 무너뜨려 갑니다. 마귀가 내 삶을 무너뜨리는 게 아니야. 내가 알아서 내 삶을 부정하고 내 삶을 내가 알아서 무너뜨린단 말이에요. 뭐가 없으면, 하나님 날 사랑하신다고 하는 이것으로부터 내가 벗어나 있으면, 그 마귀는 그것만 건드려주면 돼요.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분명히 두 종류가 나타납니다. 맞아, 하나님 날 사랑하셔. 아, 내가 조건이 좋아서, 내 조건이 탐낼만 해서? 아니요. 나는 아무것도 사랑받을 자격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막 사랑해 주신대. 단순 무식하게 이거 믿고 나가는 사람은 한 주 잘 삽니다. 그런데 복잡하게, 아, 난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사랑하실까? 그래 내가 좀 뭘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사람은 이제 삶이 또 한 주 동안 지치고 고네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 첫 번째 기도 제목, 주님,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했던 것은 다른 조건 아니었습니다. 그냥 사랑스러웠어. 그냥 사랑스러웠어. 하나님 우리 바라보실 때, 나를 바라보실 때 사랑하시는 이유도 그냥 사랑스러운 거예요. 자기의 형상이기 때문에 사랑스러운 거예요. 하나님 자신을 모방해서 만든 형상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예요. 주여, 이 믿음으로 한 주를 감당케 하시옵소서. 마귀가 와서 부정적인 사랑의 느낌 심어줄 때 거절하고 하나님 날 사랑하신다는 믿음 속에 굳건하게 서게 하시옵소서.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 주님 우리를 사랑하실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십니다. 아버지여, 값없이 조건 없이 하나님이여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 앞에 하나님 우리가 굳건한 믿음을 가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마귀는 주여 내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나 사랑할 리 없다고, 하나님 나 같은 존재 사랑할 리 없다고, 하나님 나 같은 존재 관심 가질 리 없다고, 하나님 나 같은 존재 절대로 절대로 생각하시지 않을 거라고, 하나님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느낌을 던져줄 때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말씀에 대한 믿음으로 거절하게 해주옵소서. 아가서는 주님, 아가서는 아버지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했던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고 계심을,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고 계심을, 내가 가진 것이 없어도 배운 것이 없어도 내가 현재 아버지 인격적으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부족해도 아버지여 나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고 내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주여, 주여 이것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사랑을 의심하지 말게 하옵소서. 사랑을 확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은 내게 거저 부어지고 있습니다. 예수 십자가의 은혜 속에서, 예수 십자가의 희생 속에서, 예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속에서 우리를 다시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랑케 하신 하나님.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주님 날 사랑하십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주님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이로써 주여 사랑이 완성되었습니다. 의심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삶의 영역 속에서 이것을 적용하여 사랑을 확신하게 하시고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르르르르르르르르르 이시는 나의 구세주, 나의 구세주, 성령이여 우리에게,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큰 사랑을, 주님의 큰 사랑을 내 심령 속에, 내 심령 속에. 아멘. 앞에서 제가 얘기했듯이 주님은 주님의 거룩함을 계시하실 때 속된 것을 가지고 계시하신단 말이에요. 속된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거룩합니까? 그런데 그 거룩한 하나님의 사랑을 계시해 주실 때 남녀의 에로스적인 사랑, 속된 것을 가지고 계시해 주신단 말이에요.
아멘.
예수님의 살과 피는 얼마나 거룩합니까? 그런데 그 예수님의 거룩한 살과 피를 드러낼 때는 세상에 속된 것, 빵과 포도주를 통해서 드러내시는 거예요.
아멘.
그럼 이것을 무엇을 말하느냐? 기독교인은 이원론적으로 살면 안 돼요. 교회 안에서와 교회 밖에서, 신앙생활, 신앙 안에서와 신앙 밖에서가 아닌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아멘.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는 여전히 교회가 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여러분이 만지는 세상에서의 모든 일들은 바로 주님의 일이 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무엇을 하든지 주께 영광을 돌리게 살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주님의 일을 하듯이 하라는 거예요. 먹든지 마시든지 따라합시다.
아멘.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 학생들 여기 자리에 많이 있는데 여러분의 공부가 신앙과 무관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공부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어르신들, 우리 어른들의 노동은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거기에서 주문되어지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거기서 주문되어지는 것이 무엇이냐? 따라합시다. 게으르지 말고 성실해야 된다.
게으르지 말고 성실해야 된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게으르겠습니까? 아닐 거예요. 지금 예배를 성실하게 드리듯이 여러분이 가정을 돌볼 때, 직장에 가서 일할 때, 우리 학생들 학교 가서 공부할 때 여러분들은 그것에 게으르지 말고 성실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바로 그 속된 노동이나 공부나 나의 가정의 일이나 나의 직장의 일들을 통하여 드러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무것도 그런 의미에서는 속된 것이 없다.
아멘.
여러분, 세상을 열심히 사셔야 돼요.
아멘.
세상에서 성공자가 되는 것은 주님의 은혜와 함께 여러분의 성실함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기도할 것은 주여, 내가 이원론적으로 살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멘.
교회 안에서와 교회 밖의 삶이 달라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멘.
예배 드릴 때에 나의 찬송의 입술과 내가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욕하는 입술, 그렇게 바뀌지 않게 해주십시오. 주님, 나의 보는 것, 듣는 것, 나의 생각하는 것이 내가 예배 드릴 때의 그 모습이 나의 삶의 자리로 그대로 이어지게 해주십시오.
아멘.
왜 내가 예배 드릴 때는 사랑한다고 고백했던 나의 지체에 대하여 내가 왜 예배가 끝난 시간에는 질투하고 미워하고 그에 대해서 험담하는 사람으로 바뀝니까? 그럴 수 없어요. 우리는 이원론적으로 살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시간 주여, 내가 예배드리는 그 마음과 태도로 나의 가정을, 나의 직장을, 나의 학업을 감당케 하시옵소서. 그럼으로써 주께서 주시는 영적인 열매의 영적인 성공과 현실적인 성공을 거머쥘 수 있는 나의 인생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내 자녀의 삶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다 같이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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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우리는 예배드리는 마음으로 가정도 직장생활도 학업도 감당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몸과 아버지 몸과 피가 주여 빵과 포도주를 통하여 드러났듯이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이, 하나님의 그 위대한 사랑이 아버지 에로스적인 육체의 사랑을 통하여 우리에게 계시되었듯이 주여, 우리에게 모든 것이 거룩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거룩합니다. 가정을 돌보는 것이 거룩합니다. 직장생활하는 것이 거룩합니다. 공부하는 것이 거룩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과 연관이 있습니다. 모든 말과 모든 행동과 모든 생각과 물질과 시간과 인간관계와 아버지 모든 것이 거룩합니다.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기 때문에 거룩합니다. 주여, 어느 것 하나 아버지 소홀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 가정을 돌보는 일에 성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내가 직장일에 성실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학업에 성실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인간적인 일들 중에 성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삶에 대하여 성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주님이 보시는 거룩함이고 이것이 주님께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속되다 하여 아버지여, 내가 하나님 아버지 불성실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마음만큼 내가 가정을 돌보고 직장을 돌보고 학업을 돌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만큼 내가 하나님 정말 나의 가정과 직장과 학업을 아버지 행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이 일을 통하여 열매가 맺어지게 하시고 영적으로 부유하고 육신적으로 부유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또 기도할 것은 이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질서 있게 일하신단 말이에요. 로마서에서 로마서를 이제 마감하면 11장을 마감하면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아주 깊도다 그럽니다. 그런데 그 지혜가 어떤 지혜였냐면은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셨다는 거예요. 자, 저를 보세요. 저를 보세요. 하나님 이렇게 일하셨다는 거예요. 아까 우리 전사님 설교하셨던가 설교하셨던 거의 연장선상이에요. 같은 맥락이에요. 하나님이 구속사를 펼쳐가실 때, 구원의 역사를 펼쳐가실 때, 이런 마구잡이로 막 충동적으로 하나님은 안 하신단 말이에요. 목표점을 딱 세우고 그것에 대해서 플랜을 짜고 자, 한 걸음 한 걸음 해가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뭐냐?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을 해서 구속사를 진행시켜 옵니다. 그래서 그때가 바로 뭐냐? 이방인들은 바로 이 구원으로부터 소외된 시대예요. 그러니까 이방인의 입장에서 보자면, 아니 하나님 이렇게 차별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일의 경륜상, 일의 경영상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셔가지고 그들만의 구속사를 진행시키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들을 통하여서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전 인류, 마지막 목표는 전 인류를 구원하는 게 맞는데, 그 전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전 인류의 구원자 메시아가 이 세상에 와야 되는데, 그 메시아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위해서는 한 민족을 선택을 해서 그 구속사를 진행시켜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셔서 메시아가 초림, 메시아가 처음 오실 때까지는, 예수님 오실 때까지는 이스라엘만의 구속사를 진행시켜 오는 거예요. 그 역사를 우리는 어디서 보느냐? 구약 성경에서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8장에 예수님 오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8장 승천하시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복음을 어디까지 확장시켜라? 땅 끝까지 확장시켜라. 이스라엘에 국한되었던 구속사가, 이스라엘에 국한되었던 복음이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어디까지? 땅 끝 이방 민족까지 확장시켜라. 드디어 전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사가 확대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 하나님이 일하실 때는요, 때로는 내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방인의 입장에서 보자면, 아니 하나님 왜 그렇게 하세요? 나 손해보는 거 아니에요? 왜 이스라엘만 사랑해 주세요? 왜 이방 민족을 차별하세요? 이방인의 입장에서는 그 구약의 시대, 구약의 시기 동안은 이방 민족은 억울할 수 있죠. 그런데 보세요. 마지막 목표는 어디까지라고요? 너까지 사랑해 주려고. 아니 너까지 구원해 주려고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럴 때가 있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시지? 아, 내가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왜 일을 이렇게 진행하시지? 아니 말이야, 내 생각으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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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합리적인데 말이야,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하시는 거야? 그런데 뭐예요? 내가 다 알지 못하는 계획의 일부가 주님께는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애굽에 팔렸죠. 인신매매 당해가지고 팔렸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갖다가 형들이 아버지한테 와가지고 뭐라고 속입니까? 아버지, 아무래도 이거 보세요. 이거 누구 옷이에요? 아까 채색옷 얘기했죠. 이거 저기 요셉의 채색옷 아니냐? 그런데 짐승의 피가 그냥 막 얼룩져 있는 거예요. 아, 이거 맹수한테 물려 죽었구나. 아버지 그런 것 같아요. 요셉이가 우리한테 오다가 맹수한테 물려 죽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셉이가 죽은 것 같아요. 형들이 이렇게 속였단 말이에요. 그때 그 당시에는요, 하나님하고 야곱하고 직통계시했던 시절이에요. 직통계시. 이해가 되세요? 베델에서 하나님이 직접 야곱한테 야곱아 이렇게 말씀하던 시절이라고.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 하실 수 있잖아요. 야야야, 네 아들들이 뻥치고 있는 거야. 네 애들들이 말이야 요셉이를 저기 애굽에다 팔아놓고 지금 그거 숨기려고 너한테 요셉 죽었다고 뻥치는 거야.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런 하나님 말씀하십니까? 안 하시죠? 거기서 요셉, 야곱을 하나님 속게 만들어 버리십니다. 왜요? 그래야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고 거기서 훈련받고 거기서 총리가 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거기서 하나님께서 야야 야곱아 걱정하지 마. 저놈들이 지금 뻥치는 거고 네 아들 요셉 애굽에 있어, 애굽에 있어 알려주면 야곱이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요 하나님? 알았어요. 당장 애굽에 가가지고 요셉 찾아오겠죠. 그러면 요셉이 거기서 총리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런 것처럼 하나님이 때로는 내가 가리시는 게 있단 말이에요. 내가 이해가 되지 않도록 가리시는 게 있어요. 그러나 그 전체적인 맥락에서는 뭐냐? 다 나 잘 되자고. 요셉이 총리가 돼야 가나안이 7년 대기근 동안 먹고 살 길이 없는데 요셉이 총리가 돼야 이제 가나안의 야곱의 가족들도 다 구원받지 않습니까? 기근으로부터. 하나님은 큰 마스터 플랜이 있는 거예요. 큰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부분밖에 못 보는 거, 부분밖에 못 보는 우리는 하나님의 큰 마스터 플랜에 대해서 이해를 못해요. 어떤 지점에서는 왜 하나님 이렇게 하셔? 나 이거 진짜 기분 나빠. 나 시험 들었어. 왜 이렇게 하셔? 그러나 인도자에게는, 따라합시다. 인도자에게는 큰 그림이 있다. 빅 피처가 있는 거예요. 큰 그림이 있는 거예요. 목사님에게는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큰 그림이 있는 거예요. 그럼 목사님이 얘기하면 아멘 하고 따라와야지. 아, 우리 목사님 이상해. 우리 목사님 한 미친 것 같아. 정광훈 목사님 쫓아다니더니 이상해졌어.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큰 그림이 있습니다. 그 큰 그림의 마지막 종착지는 여러분 잘 되라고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에게도 큰 그림이 있습니다. 목사님의 큰 그림의 마지막 종착점은 여러분의 믿음의 승리입니다. 따라오면 돼요. 주여 감사합니다. 이제 기도할 때 주여 감사합니다. 나를 위한 큰 그림이 있으시군요. 제가 이 부분에서 오해해서 죄송합니다. 주여 이제 주님만 믿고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주님 큰 그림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내 자녀를 위한 큰 그림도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내 자녀 잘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큰 그림이 있습니다. 큰 그림이 있습니다. 아버지, 요셉을 위한, 아버지 야곱의 가문을 위한 큰 그림이 있었듯이, 주여 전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큰 그림이 있었듯이 나를 위한, 내 가문을 위한 큰 그림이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게 하시옵소서. 의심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지금 진행시켜가는 이 과정이 아버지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성공의 열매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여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의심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의심은 물러갈지어다. 의심은 떠나갈지어다. 의심은 사라질지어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의심은 다 사라지고 오직 주님의 큰 그림을 믿고 주님의 하늘의 설계도를 믿고 끝까지 주님 신뢰하며 따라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르르르르르 샤라라리가라라와 카라라리 여리아리아리오. 주여 성령이여 나에게 임하여 주소서. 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큰 능력을, 주님의 큰 능력을 내 심령 속에, 내 심령 속에 주님은 생명수. 두 손 높이 듭시다. 주님은 생명수 결코 마르지 않습니다. 결코 마르지 않는 나를 다스리시는 분, 나를 다스리시는 나의 구세주, 나의 구세주. 아멘. 성령이여 나에게, 성령이여 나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큰 능력을, 주님의 큰 능력을 내 심령 속에, 내 심령 속에. 아멘. 손 내리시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속에서 주님의 사랑이 어떠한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에게 꽂혔습니다. 다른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그녀 한 사람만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이처럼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친아들, 한 분뿐인 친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위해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아멘.
바울은 주여 고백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라고 했습니다. 주여, 내가 무엇을 더 바라리이까? 주여, 하나님께서 토마스 아퀴나스에게, 아퀴나스야, 네가 나를 위해서 수고했으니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려 할 때 아퀴나스의 고백처럼 주님 다 필요 없습니다. 주님이면 됩니다 라고 했던 것처럼 주여, 우리도 주님이면 됩니다.
주님의 사랑이면 됩니다. 세상이 우리를 사랑해주지 않아도 좋습니다. 세상에서 오히려 우리가 욕먹어도 좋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내게 충만하면 그것으로 만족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받는 자이기 때문에 이제 사랑할 수 있겠습니다. 주여, 내가 주님이 나의 조건을 보고 사랑하시지 않았던 것처럼 내가 다른 이들의 나에 대한 태도를 보고 그 사람을 사랑할까 말까를 결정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주셨던 무조건적인 사랑처럼 나도 그렇게 사랑해 보려고 애쓰겠습니다. 때로 그 사람이 나에게 실수하고 때로 그 사람이 나에게 말이 거칠었다 할지라도 주님의 사랑으로 덮어버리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덮어버리겠습니다. 주님, 더군다나 질투는 나에게서 멀리 떠나가게 하겠습니다. 어울리지 않습니다. 주님의 사랑받은 내가 어찌 무엇이 부족해서 질투하겠습니까? 무엇이 부족해서 시기하겠습니까? 주님, 질투는 나에게서 떠나간 줄로 믿습니다. 잘 되는 사람들 보면, 성공하는 사람들 보면 오히려 그들을 내가 배우고자 할 수 있는 마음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우들 어디 가서든지 세상에서 감당해야 될 일들, 가정의 일들, 직장의 일들, 우리 학생들, 학업들, 주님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주님은 그것을 통하여서 주님의 거룩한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주님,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때로 주님의 섭리가 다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때로 목사님의 인도하심이 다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여 큰 그림을 믿고 하늘의 설계도를 믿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끝까지 따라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지혜로움이 나의 지혜보다 클진데 주여 나의 지혜로 함부로 평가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묵묵히 믿음으로만 따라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 길 끝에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적으로 현실적으로 성공하는 영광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기도했던 내용들 주님 다 흠향하셨고 이제 때가 되면 주께서 가장 좋은 것들로 우리의 삶 속에 열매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